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이제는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해졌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차량의 제왕, 바로 이 벤츠에서도 정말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베스트셀링 카에 꼽는 차량이죠. 바로 C클래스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준신형 바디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만큼 디자인적인 부분에 옵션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이 C클래스 차량, 제일 중요한 정말 저렴해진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570만 원입니다. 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했고요. 네, 이 차량 일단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연식도 2016년식 모델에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로 본네트 교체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 바로 벤츠의 C220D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거든요. 옵션뿐만 아니고 연비 효율성의 디자인 모든 걸 갖고 있으면서 이제는 1,000만 원 중반대입니다. 정말 아반떼 금액, 아반떼보다도 오히려 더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 되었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저와 함께 외관부터 살펴볼 건데요. 이 C클래스 중에서도 네, 이 후기형 모델, 풀 체인지가 된 모델로 준비했어요. 이 모델이 정말 이제는 1,000만 원 중반대라니 말도 안 된다고 느끼실 것 같고요. 전면부로 봤을 때 지금 그릴도 세로 그릴로 또 바꿔놨거든요. 그만큼 전 차주분께서 차를 또 애지중지 관리하고 아껴가면서 탔던 차량입니다. 보시면 전면부에 전방 감지 센서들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블루텍의 아방가르드예요. 아방가르드 등급답게 지금 옆으로 봤을 때 휠도 이렇게 네, 좀 커팅휠로 더 멋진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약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측면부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이 벤츠가 가장 많이 팔린 게 C클래스라고 해요. 그만큼 딱 디자인적인 부분 레이아웃도 정말 깔끔하고요. 그리고 충분한 공간 활용성과 그리고 딱 봤을 때 디자인의 고급감까지도 같이 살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벤츠의 이 C클래스 모델이지만 고급스러움은 그대로 묻어나고 있고요. 문콕 스크래치도 거의 보이지 않고 뒤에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휠 스크래치 거의 없이 매우 깔끔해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는 한 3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후면부도 보시면은 이렇게 스포일러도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딱 봤을 때 뭔가 세련된 느낌으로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뒤태까지도 꾸며놓은 모습에 지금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아방가르드 등급답게 또 이 크롬이 들어갑니다. 확실히 딱 봤을 때 뭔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네, 트렁크 공간도 옆으로 안으로도 확실히 충분하게 네, 실 사용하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으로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기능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외관 쪽에서 큰 흠집 없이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외관 보셨는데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와, 실내 레이아웃도 확실히 벤츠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도어 쪽 밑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이런 웰컴 라이트, 벤츠의 이 웰컴 라이트가 정말 딱 뭔가 정말 고급스럽게 반겨주는 느낌의, 위로 보시면은 ambient light도 이렇게 정말 멋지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실내에서 고급스러운 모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전 차주분이 정말 깔끔하게 그리고 정말 고급스럽게 관리 잘 해놨고요. 이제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일단 벤츠답게 엔진 소리 정말 부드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이제 옵션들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 이 도어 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당연히 전동 시트 기능에 3개의 메모리 시트 기능, 열선 시트 기능까지 빠짐없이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운전석뿐만 아니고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모두 다 들어가고요. 위에 쪽으로 한번 보실 건데 위쪽으로는 또 이렇게 썬루프, 그것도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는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잡소리도 하나 없이 열리고 닫힐 때 정말 부드럽게 잘 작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그 우측으로 보시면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전체적으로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보실 건데요. 네, 중앙으로 보시면 이렇게 floating 디스플레이 안쪽으로 순정의 내비게이션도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한 화질로, 네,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죠. 거기에 핸들하고 지시선까지 연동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송풍구 벤트 밑으로는 dual full auto 에어컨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command 시스템 조거 버튼들 위에는 터치 기능도 가능하고요. 이 중앙으로 보시면 중앙에 이 컨트롤러도 좀 멋진 뭔가 스티커로 해서 정말 감성적으로 잘 꾸며놓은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쪽으로 한번 넘어올게요. 핸들로 보시면 핸들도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볼륨 버튼, 오디오 버튼들, 왼쪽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paddle shift도 이렇게 연장관을 달아놔가지고 확실히 좀 더 세련되게, 네, 그렇게 바꿔놓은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위에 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이 차량 또 아방가르드 등급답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컨디션도 너무나 좋은 이 벤츠 C클래스 차량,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뒷자리 앞뒤로 성인 제 등치의 사람이 앞뒤로 타도 부족하진 않아요. 네, 충분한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뒷자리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은 지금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그리고 ISOFIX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카시트를 실을 때도 정말 편안하게 실을 수 있는 그런 모습들 볼 수가 있고요. 지금 뒷자리에도 ambient light로 정말 네, 뒤에서도 감성도 정말 멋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스피커뿐만 아니고 뒤에도 이렇게 부메스터의 스피커 커버로 바꿔놨기 때문에 확실히 뭔가 실내에서 좀 더 고급스러움까지 느껴지거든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하시면서 탔던 이 벤츠 C클래스 차량, 이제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잡소리 하나 없이 정말 부드럽게 관리 잘 되어져 있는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확실히 정갈합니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는 벤츠의 C클래스 차량입니다. 정말 엔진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지금 미션 컨디션도 뿐만 아니고 정말 전체적인 컨디션들 완벽한 이 차량이 이제는 1,000만 원 중반대 말도 안 되는 금액대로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드릴게요. 2016년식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로 이 본네트 교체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바로 벤츠의 C클래스 C220 아방가르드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는 아반떼와 견줄만한 그런 금액으로 준비가 됐습니다. 이 차량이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은 1,570만 원입니다. 동급 중 아마 가장 저렴할 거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에 수입세단 입문용으로도 최강의 차량으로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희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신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세가 궁금한 차량들이나 리뷰가 보고 싶은 차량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주시거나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도 확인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들 찍어나갈 거고요. 이 영상도 끝까지 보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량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